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아이 둘 다 기복이 심해요. 사이먼도 그렇고 에릭도 그렇고 기복이 심해서 어떤 날은 들어왔을 때 다 때려 맞추는 날도 있는가 하면 어떤 날은 들어왔을 때 아니 왜 이걸 몰랐으면 전엔 못했는데 어떻게 전엔 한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예 깡그리 잊어먹고 오는 날도 있는데 오늘 약간 저번 시간에는 에릭이 그런 상태였고 이번 얘 에릭이 거의 이해를 못하는 상태였고 오늘 시간에는 사이먼이 거의 이해를 못하는 상태였어요. 이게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그게 어디서 영향이 오는지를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쉽지 않아요. 이런 부분이. 뭘 하면 될지 대충 알 것 같은데 근데 어쨌건 간에 제가 할 수 있는 걸 합니다, 지금. 자, 그래서 초반부에 나왔을 거예요. 시간 오늘은 기록을 안 해놨는데 초반부에 사이먼이 또 생각 안 하고 모르는 건 내가 볼 때 분명히 모르는 건데 막 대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 맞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물어봐요. 이거 설명해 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그럼 설명 못 해요. 그러면 이제 왜 그러면 그렇다고 얘기했어? 이렇게 물어보면은 또 말 못하고 우물쭈물하고 있어요. 이거 갖다 이렇게 보여주고 이거냐고 물어보면은 이거 맞다고 해요. 근데 이거라고 물어보려고 했던 얘기가 Did it happen? Did it just Did it happen just now? 이렇게 이걸 물어봤어요. 방금 전에 일어났니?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에서 진행이 안 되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부분을 모르냐고 물어봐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그걸 모르는 부분을 찝어서 알려주고 그게 문장의 문제인지 단어의 문제인지 어휘의 문제인지 뭐 이런 걸 봐야 되니까요. 근데 문제는 which part 이런 식으로 하면 또 여기에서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왜? 오늘은 깡그리 이해가 안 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마 영상 보시면 제가 모든 영상 다 보내드리고 있죠. 수업 영상 풀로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약해 주는 것만 봐도 아실 거예요. Did it happen just now? 그래서 모르는 부분들 다 여기다 정리해서 Quizlet으로 넣었는데 지금 이제 엑셀 안 쓰고 Numbers를 쓰다 보니까 이렇게 좀 엉망으로 나오는데 숙제 만드는 데는 이상 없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보니까 에릭은 which의 뜻을 잘 몰랐더라고요. 그래서 which가 사용되는 문장들 좀 만들어서 넣어줄 생각이고 파트가 들어가는 문장도 좀 넣어야겠죠. happen이 무슨 뜻인지 둘 다 몰랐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요게 어떻 요게 일어나는 거예요. 감으로 찍어요. 틀려요. 감으로 또 찍어요. 또 틀립니다. 틀린 감이 점점 강하게 박힙니다. 더 틀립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어 온 거예요. 몇 년간을. 그게 문제인 거죠. 그리고 두 아이 다 가진 특성이 뭐냐면은 누가 옆에서 이걸 면밀히 관찰하고 너 관찰 당하고 있어 라는 분명한 암시를 주지 않으면은 이런 거예요. 사람 열 명이 삥 둘러 앉아 있으면은 사람 아홉 명, 열 명이 삥 둘러 앉아 있고 그 중에서 한 명이 에릭이나 사이먼이면은 그러면은 이 열 명이 하는 말, 이 아홉 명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이 회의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 나 모르겠는데 라는 질문을 했던 시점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아이들이 질문에 대답을 해주다가 나중에 안 해주는 경우도 있었을 거고, 내지는 아예 처음부터 안 해주는 아이들도 있었을 거고, 무튼 언제부턴가 이걸 배운 거예요.
그냥 거기 분위기에 맞춰서 어, 어 그래 그렇게 하자. 어 맞아. 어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어 알아 알아. 이렇게 하는 법을 배운 거예요. 진짜 이해를 하는 걸로 연습을 계속해서 해나간 게 아니라 그냥 이해하는 척을 한 거를 연습을 계속 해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로 두 아이 다 힘들게 계속 뭐 하나 할 때마다 설명해봐, 설명해봐 끝도 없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만큼밖에 진도가 못 나가고 있는데 아이들 분명히 달라지고 있어요. 아무리 수업을 많이 해도 아이들이 이해 못하면 그건 말짱 도루묵이에요. 그런 상태로 아이들이 되게 시간을 많이 흘려보낸 걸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모르는 거 싹 다 질문하고 있고, 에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숙제를 하는 걸 보면은 처음에 몰랐던 부분들 제가 뭐라고 계속 혼냈어요. 카카오톡으로 어머니도 보셨겠지만 같은 카톡방에 다 같이 있잖아요. 그거 지금 다 잡혔어요. 진짜로. 그리고 오늘 수업하면서 안 잡혔던 부분들 다 잡혔고, 지금 현재 사이먼이 잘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에릭은 본인의 모습이 저랬겠구나라는 걸 인식을 했을 겁니다. 사이먼은 저번 주에 그걸 인식을 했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하고 오늘 그런 모습을 맞았다면 다음 시간에 에릭이 잘못하면 분명 그 모습을 볼 거예요. 봐야 돼요. 그렇게 되고 it happened, did it happen 이런 식으로 해서 조그만 변수들을 계속해서 넣어가면서 그거를 유추해내지 못하면 맞출 수 없도록, 그거를 유추해내지 않을 수 없도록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모든 걸 다 설명하게 만들면서. 그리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그 형태의 형식, 문장 형식에 대한 이해가 없더라고요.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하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일 형식 문장 만들어 봐라. 그럼 I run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럼 내가 여기다가 I run at home. 그럼 이건 일 형식이냐? 라고 사이먼한테 물어보면은 일 형식 아니래요. run까지만 나와야지 일 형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뒤에 뭐가 붙어도 요소에 영향을 안 주는 한에서는 그거는 문장 형식에 영향을 안 끼치거든요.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각각 다른 햄버거 다섯 가지를 가격대별로 놔둬서 일부터 오로 나누고 거기에다가 한 사람이 어떤 경우 I run이라는 햄버거가 있으면은 이게 형식인 거예요. 일 형식. 근데 그 사람이 감자튀김만 네 개를 시켜요. On the bed with my friend at home in the morning 이라는 감자튀김을 하나씩을 각각을 시켰다고 해서 이 불고기 버거의 형태가 변하는 건 아니란 거예요. 그 부분을 아이들한테 일단 그림으로 설명을 해놨는데 분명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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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들은 내용 중에서 이거가 정확히 뭔지 내용을 다 이해한 게 아니라 햄버거만 기억할 거예요. 근데 충분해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거면 됐습니다. 그런 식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고 아이들 다 지금 맞춰져 가고 있긴 한데 정말 정말 죄송한 부분인데 제가 영어로 수업을 하고 싶은데 영어로 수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하고 있는데 이런 설명들이 들어가는 문법적인 부분들에선 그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문법적인 부분을 설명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제가 그렇게 해왔거든요, 지금까지.
그게 바로 받아들여지는 이해가 굉장히 빠른 아이들이 있고 그게 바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아이들도 존재해요. 그렇다고 누가 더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진 않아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 지금 사이먼이나 에릭 같은 부류가 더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부류는 이해를 시키려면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영어를 사용해서 할 수는 없어요, 상황이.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그 부분에서 말씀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어, 이전 수업이 마음에 안 드시면 말씀 주시면은 그 수업에 환불을 정확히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 제가 오늘 수업에서 한글 사용이 너무 잦아서 이건 좀 아니지 않냐라는 말씀 하시면은 그럼 그 수업료 제가 안 받고 바로 환불 드리고 수업을 거기서 놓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그거밖에 제가 더 이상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죄송하진 않네요. 정말 할 만큼 다 한 것 같아요, 그거는. <laughs> 그렇게 해서 오늘 수업 요약을 마칠 거고요. 어, 아이들 지금 아이들 스스로는 못 느낄 수도 있고 에릭은 느낄 거예요. 사이먼은 모르겠습니다. 지금 스스로 느끼는지 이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거를. 근데 저는 확실히 느끼고 있고요. 아이들이 아는지 모르는지 확실치 않은 상태에서 지금 진짜 아는 상태로 넘어가고 있어요. 속도는 느려 보이지만 저는 느껴집니다. 이게 지금 어, 오른쪽 우상향 곡선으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특히 어떤 부분이냐면 아이들이 그냥 멍 때리고 있으면 진짜 큰일 나겠구나라는 감을 지금 갖고 있어요. 제가 그걸 계속 질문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맞아요. 네, 수업에 대한 요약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